혹시 머플러 착용하시면서 뭐 불편하신 점이나 그런 적도 있으신가요?
제가 좀 남들에 비해서 뒷머리를 많이 기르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것 때문에 뒷머리가 약간 좀 뜨는 거?
어. 아,
이게 재질이 좀 까슬까슬한 거는 이게 오래 쓰고 있으면은 좀 목이 좀 아프더라고요.
네네. 음,
까슬까슬해가지고.
가끔 길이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좀 같은 함유량인데 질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.
네.
제가 옛날에 그 목도리 했을 때 여기 좀 꺼끌꺼끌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어요.
아, 목에 닿는 부분이.
그래서 막 맞아요. 그래서 여드름 같은 것도 막 올라올 때 있고 옛날에.
네네.
근데 그건 완전 부드러워서 너무 좋아요, 진짜로.
어, 네. 아, 네.
목도리 같은 거 하면은 그 좀 답답하고 숨 막힐 때도 좀 있는데 이거는 뭔가 확실히 그런 느낌이 없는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한 느낌.
네. 아, 네네. 아, 네.
안 까슬까슬하고 부드럽네요.
네.
근데 이게 구멍이 있으니까 그냥 하는 것도 편할 것 같아요.
응. 네.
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니까.
오,
좋은데요? 구멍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.
남자분들은 대부분 매듭 묶는 걸 별로 싫어하잖아요.
네.
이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.
아, 한 번에 딱 넣을 수 있는 게? 아,
이런 제품 못 봐가지고.